예수님 십자가 장면을 한번 살펴보자는 거죠. 예수님이 목요일 날 체포돼서 대제사장 헤롯 왕에게 신문을 이제 받게 되고, 금요일 날 새벽 빌라도 총독이 십자가 형을 언도를 해요. 그러면 그 금요일 날 아침 9시에 예수님 십자가에 이제 매달리게 됩니다. 매달리고 낮 12시에 갑자기 이제 캄캄한 암흑이 3시간 동안 이제 계속이 돼요. 3시간 동안 계속이 되고, 그래서 이 3시간 동안에 아무도 예수를 알아볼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그냥 홀로 달려있고 다른 사람들은 밑에 그냥 가만히 있을 뿐이죠. 어떤 일이 났는지, 십자가에서 어떤 일이 났는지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오후 3시에 암흑이 이제 걷히면서 예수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고 크게 소리 지르고 다 이루었다 하시고 이제 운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형이 보통 2, 3일 걸리고 길게는 한 주일 동안 가는데, 이건 사실 치명적인 상처가 없거든요. 뭐 여기 이렇게 받고 이렇게 받았다는 것뿐이지 치명적인 상처가 없어요. 나무에 매달았다는 거죠. 아주 잔인한 그 처형인데 그렇게 죽는데 예수님은 6시간 만에 운명하신 건 대단히 그 이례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 4차원하고 이거고 예수님 십자가 사건은 무슨 관계가 있느냐, 그걸 찾아보면은 기독교 신앙과 우리 이야기한 사도신경에 보면은 거기에 뭐가 나오냐면 우리는 이제 그가 지옥에 내려가시고란 말이 나와요. 우리 장사 지내고라고 번역이 돼 있어요. 이 암흑 3시간 동안에 지옥에 내려가신 거다는 거죠. 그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것은 그 지옥은 현실 차원하고 다른 세계라는 거죠. 그러니까 달리가 표현한 건 현실 차원하고 아주 다른 세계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가셨다는 것을 표시하시고, 그 십자가상에서 다른 차원의 세계를 가셨다는 거는 갈라가 서 있는 인간을 대표하는 갈라가 서 있는 현실 세계하고는 완전히 경계가 있다. 뚜렷한 경계가 있다는 것을 이걸로 이제 표시를 했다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4차원의 세계를 봤다. 현실 세계에 없었다. 3시간 동안. 그거는 말하자면 달리는 이 얘기 안 하지만 예수님이 지옥에 내려가신 거를 십자가로 이렇게 그림을 표현했다는 거는 달리 말고는 없다는 거죠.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지옥에 가셨다? 어떻게 지옥에 가실 수 있어? 그래서 저 많은 교파들이 그걸 부정을 해요. 예수님이 아직도 신학자들 간에 논쟁이 많대요. 십자가에서 굉장히 고통당해서 죽으실 뿐 아니라 지옥까지 내려가신 거예요. 지옥 내려가셔서 우리 죄를 담당해서 우리 지옥 가는 걸 예수님이 몸속하셨다.
여기를 그 지옥에 내려가셔서 우리 죄를 다하신 게 십자가에서 고난의 십자가를 끌고 오셔서 못 박힌 고난 외에 여기 이 gray black zone에 있어서는 암흑의 3시간 동안은 지옥에 가셔서 또 형벌을 받으셨다.
예. 예. 그렇죠. 그 진짜 형벌을 받으면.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러신 거예요. 그리고 이 암흑이 다 거치고 나니까 예수님이 다 이뤘다.
성경의 해석도 깊이 깊이 들어가고, 예? 역사적인 것도 막 들어오고 이러네요.
예, 그래서 이걸 내가 해보니까 성경, 그림, 이거 관심이 있어야 이 그림이 재밌지. 나는 재미있는데 듣는 사람은 둘 중에 하나만 재미가 없어도 그래서. <laughs>